쪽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을 다 앎이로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주 향한 찬양대의 귀한 찬양이 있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할렐루야. 우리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온 가족이 함께 주만 바라보는 귀한 복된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인생은 만남입니다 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그렇죠. 인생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만남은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 부모로서 자녀를 누구를 만나냐, 자녀로서 어떤 부모를 만나냐, 물론 내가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 주어지는 것이지만 만남이 중요합니다.